며느리를 믿고 맡겼는데 통장 잔고가 삼만 원뿐이었습니다. 저는 아들 며느리와 함께 살고 있는 육십오 세 이순영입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결혼하고 삼 년 차 되던 해였어요. 아가, 이제 이 살림은 네가 맡아서 해라.
네, 어머님. 제가 알뜰하게 잘해볼게요.
평소 검소하던 며느리를 믿고 통장을 맡겼어요. 잔고는 이천오백만 원이 있었고 매월 월세 사백팔십만 원이 들어오는 통장이었죠. 아들도 직장을 다니며 돈을 벌었지만 그건 지들 알아서 쓰라 하고 제 통장으로 생활비를 쓰라고 준 거였어요. 괜히 일일이 통장을 확인하면 며느리도 불편할 거고 이왕 맡기는 거 잘하겠거니 하는 마음으로 십오 년 동안 확인도 안 했어요. 그런데 청소를 하다가 며느리 화장대 서랍에서 삐져나와 있던 통장을 보게 됐지요. 잔고가 삼만 이천 원인 것을 보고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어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영상이 계속됩니다.
며느리를 불러 당장 물어봤더니 며느리는 당당함을 넘어 뻔뻔하더군요.
어머니, 저희 생활비가 얼마인 줄 아세요? 이것도 부족해서 민우 씨 월급도 보태야 생활이 돼요.
제가 관리했을 때는 많이 나와야 삼백만 원도 안 됐습니다. 공과금, 세금 통장은 따로 있었고 이 통장은 오로지 식료품, 생활용품만 썼거든요. 알고 보니 백화점에서 이백만 원이 넘는 옷들과 명품 가방들도 많이 사고 하다못해 팬티 하나마저도 백화점에서 삼만 원이 넘는 것들을 샀더라고요. 앞으로 너한테 못 맡기겠다. 통장 돌려줘. 그날 밤 퇴근하고 온 아들과 며느리가 싸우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나 이렇게는 못 살아. 이럴 거면 뭐하러 어머님이랑 같이 살아? 분가해.
그 소리에 속상하기도 했지만 괘씸한 마음이 훨씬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내쫓아버렸습니다. 여러분이 저였다면 어떻게 하셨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